안녕하세요. 투자자, 거래자 여러분. 우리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설명의 모든 링크를 참조하세요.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Conagra Brands Inc, 티커, CAG. 이 검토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. 분류에 따르면 GURU.Markets 회사 Conagra Brands Inc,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. Food Other, 열두 개 조직이 분석에 참여하며 이는 다소 대표적인 수치입니다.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조금 더 나아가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관심이 있으신 경우 영상을 일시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. 문제가 되는 회사의 모든 지표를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시면 기업 종목 분류 데이터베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회사의 시가총액 Conagra Brands Inc 백사십이억 팔천만 달러. 하위 범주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이십억 달러입니다. Conagra Brands Inc 팔 점 삼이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하위 카테고리의 중견 기업 중 하나입니다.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팔십사억 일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오백육십억 달러입니다. Conagra Brands Inc 십오 점 일삼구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. 시장 점유율과 잔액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을 볼 수 있습니다. 점유된 몫 Conagra Brands Inc 교환 가치를 평가할 때 하위 항목에서 팔 점 삼이일 퍼센트이다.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십오 점 일삼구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장 가치의 점유율보다 팔십이 퍼센트 더 높습니다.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. 좋다, 일 점. 회사 전반의 평가 Conagra Brands Inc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분석의 논리를 끝까지 봐주세요. 회사의 금융부채는 팔십육억 육천칠백만 달러에 달합니다.
장부가치 대비 부채는 회사 자기자본의 백삼 점 일 퍼센트를 나타냅니다. 회사 부채에 대한 결과, 불량, 마이너스 일 점. 회사의 시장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사십일 점 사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십사 점 오이며 이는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칠 퍼센트 낮습니다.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회사의 이익 대비 시장 가격을 평가합니다. 좋다, 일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삼억 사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간 예상 수익은 육억 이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보다 칠십삼 점 삼 퍼센트 더 많은 규모다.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성과를 평가합니다. 좋다, 일 점. 회사의 가격 대비 수익 비율은 일 점 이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삼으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사십팔 퍼센트 낮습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. 좋다, 영 점 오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백이십억 오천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잠정적으로 이백팔억 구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이는 지금보다 칠십삼 퍼센트 더 많은 수치입니다. 하위 범주 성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 성과를 평가합니다. 좋다, 일 점. 마진은 이 점 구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, 허용 가능, 영 점. 하위 범주에서 직원 수 기준 회사의 점유율은 십일 점 칠일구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사십일 퍼센트 더 많은 수치다. 이 사실은 회사의 현재 시장 가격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. Conagra Brands, Inc, 오히려 과소평가하는 쪽으로. 회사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칠십칠만 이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백팔만 칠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 성과 간의 차이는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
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회사 자본 금액을 추정합니다. 좋다, 영 점 오 점. 직원 일 인당 이익 금액은 십팔 점 팔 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만 사천사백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이익 추정. 견딜 수 있다. 영 점. 조직의 개별 직원당 수익은 육십오만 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에는 사십육만 육천 달러가 있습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개별 직원당 수익 추정. 좋다, 영 점 오 점. 주식 공매도는 삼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이것은 짧은 압착 표시입니다. 기술 지표 RSI 십사, 회사의 오십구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Conagra Brands Inc. 반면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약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기술적으로 하위 카테고리 논문의 가치는 다음보다 낮습니다. Conagra Brands, Inc. 회사 주식의 가격 변동 비교 Conagra Brands, Inc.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Conagra Brands, Inc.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동에 대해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이는 분명히 아무것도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. 하위 범주의 평균은 마이너스 일 점 일 점입니다. 넓게 보면 미국 시장 전체를 보면 그렇습니다. 전체 시장의 평균 점수는 총 영 점 삼 점입니다. 회사의 점수 사 점 오 점 대비 Conagra Brands Inc. 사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 평가 시스템에 의해 이루어진 모든 결정이 절대적으로 포함됩니다. GURU Markets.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고정된 댓글의 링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 일에 명령이 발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
증권 시세 표시기 CAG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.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주문을 닫습니다. 이익은 이 점 육 퍼센트였다. 하위 카테고리의 주문 Food Other 아니요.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GURU.Markets. 여러분 모두는 진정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청중입니다.